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김다현 뉴스 채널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유명한 트로트 공주 김다현의 최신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 돌아왔습니다. 최근 독점 정보에 따르면 행인은 가수 김다현이 길거리에서 큰 돈 가방을 집는 것을 보았습니다. 김다현은 금방 돌려받기를 기다리지 않고 돈주머니를 차에 넣고 떠났습니다. 뒤에 있는 충격적인 이야기는 무엇입니까? 자세한 내용을 들어주세요. 구체적으로 며칠 전 김다현과 김봉곤이 내딸하자 세트장에 갔습니다. 슈퍼마켓을 지나갈 때 김봉곤은 물을 사러 멈췄습니다. 아버지가 물을 사기를 기다리는 동안 김다현은 한 여성이 의자에 가방을 두었는 것을 보았습니다. 김다현은 여자에게 가방에 대해 말하러 달려갔지만 여자는 버스를 탔습니다. 김다현은 가방을 열어 안에 접촉이 있는지 확인했습니다. 그러나 열었을 때 내부는 돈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시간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다른 여성이 가방을 집 물어 돌아올 때까지 기다릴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린 소녀와 그녀의 아버지는 가방을 경찰서로 가져와 가방 주인을 찾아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여자가 가방을 되찾기 위해 경찰서에 갔을 때 그녀는 매우 감사하며 김다현을 껴안았습니다. 그녀는 그것이 그녀가 평생 모은 돈이라고 말했습니다. 오늘 그녀는 집을 사기 위해 이 돈을 아들에게 가져갈 것입니다. 그 말을 듣고 김다현은 큰 감동을 받아 아버지와 함께 아들의 집으로 그녀를 데리고 가서 촬영장으로 돌아왔습니다. 김다현의 좋은 성격은 모두를 존경하게 만듭니다. 다른 주목할 만한 소식이 있습니다. 티오피 세븐이 감동의 효도 무대를 꾸몄습니다. 사월 십육일 방송된 티비조선 내 딸 하자에서는 티오피 세븐의 생애 첫 화보 촬영 현장을 공개했습니다. 양지은과 홍지윤은 시크하고 도도한 모습으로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김다현은 화보 촬영에 대해 카메라 앞에 혼자 있는 게 어색했다고 고백했습니다. 또한 스튜디오에서 모델 포즈를 선보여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이에 장민호는 화보를 태어나서 처음 찍어봤는데 다리가 떨려서 제대로 서있질 못했습니다. 포즈를 취해야 하는데 왼쪽 다리가 계속 떨리더라고 첫 화보 촬영의 추억을 공개했습니다. 양지은은 찍어보니까 나는 화보 체질이었다고 천연덕스럽게 말했습니다. 홍지윤과 황우림은 지난주 양지은과 김다현에 이어 뽕짝꿍을 결성했다. 고깃집을 운영하는 어머니는 코로나 때문에 손님이 없어 힘든 상황이라고.
뒤늦은 환갑 축하 파티였지만 홍지윤은 두 분을 위해 신사랑 고개를, 황우림은 짠짜라를 준비했습니다. 어머니는 사연을 신청한 아들과 전화 연결을 통해 너 서울 보내고 엄마 아빠가 계속 마음이 안 좋았습니다. 네가 어려운 길 가는데 우리가 보탬이 많이 못돼서 미안합니다. 우리가 뒷받침 다 해줄 테니 열심히 하라고 격려의 감동을 안겼습니다. 붐의 팬이라는 사연자의 할머니가 등장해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붐은 붐 매력 세 가지는 뭐가 있냐고 물었고 사연자의 할머니는 너무 잘생기고 춤도 잘 추고 너무 웃기다고 대답했습니다. 붐은 가끔 희귀한 취향이신 분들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붐은 사연자의 할머니를 위한 옆집 오빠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붐은 무대에 앞서 노래가 음원과 많이 다를 수 있다고 변명했습니다. 붐은 화려한 무대 매너로 눈길을 사로잡았고 신청자의 가족은 즐겁게 응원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어 홍지윤은 아버님을 위해 노래 한 곡 뽑아보겠다며 출사표를 던졌고 고장난 벽시계를 열창했습니다. 무대를 감상한 사연자 가족들은 코로나 때문에 가게 장사하면서 힘들었는데 너무 좋았다고 말했습니다. 김희영과 별사랑은 이날 두 번째 뽕짝꿍으로 나섰습니다. 용두산 엘레지 부르실 때 가슴이 뻥 뚫렸다는 어머니의 말에 김희영은 즉석에서 용두산 엘레지를 열창하기도. 이어 두 사람은 나훈아의 사랑을 부르는 등 본격 노래쇼를 펼쳤습니다. 영상은 여기 끝입니다. 시간을 내어 우리 채널의 뉴스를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